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TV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뭔가 이제 구멍을 뚫을 때 사용하는 공구인 드릴 비트의 종류와 타공 작업을 할 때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은 간단한 팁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릴 비트는 여러분들이 이제 뚫고자 하는 자재가 뭔가에 따라서 드릴 비트의 종류가 나눠지게 되는데요. 철로 된 자재를 뚫을 때 쓰는 철재용 드릴 비트가 있고, 스텐을 뚫을 때 사용하는 스텐용 드릴 비트, 목재용 드릴 비트, 콘크리트 벽을 뚫을 때 사용하는 콘크리트 드릴 비트, 마지막으로 화장실 같은 데 있는 타일을 뚫을 때 쓰는 타일 드릴 비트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5가지 이제 드릴 비트 종류들을 가지고 나왔는데, 물론 이거 말고도 뭐 유리를 뚫을 때 사용하는 유리 전용 드릴 비트가 있고요. 대리석 뚫을 때 쓰는 코어 드릴 비트 같은 것도 있기는 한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집에서 대리석이나 유리를 뚫는 것보다는 가장 일반적인 종류의 드릴 비트를 갖고 나왔으니까요. 오늘은 이렇게 5가지 드릴 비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제가 보여드릴 게 금속에 사용하는 드릴 비트고요. 약간 검은 색깔 나는 철재용 드릴 비트, 그리고 약간 노란빛이 도는 게 스텐용 드릴 비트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거를 모양만 놓고 보면은 구분을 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날 모양이 뭐 거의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그냥 눈으로 보시고 구분하시기는 조금 어렵고, 보통 이제 보면은 까만색이 도는 게 보통 철재용 드릴 비트고요. 약간 노란빛 돌게 나오는 그 색깔이 있는 게 스텐 드릴 비트고, 요 스텐 드릴 비트 같은 경우에는 코발트 드릴 비트라고도 부르니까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은 구분하시는데 조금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은 철재용 드릴 비트를 끼워서, 네, 요걸로 방화문이거든요. 철문. 요거를 한번 가볍게 뚫어 볼게요. 네, 이렇게 구멍이 잘 뚫렸죠? 그래서 이 철재용 드릴 비트 갖고는 이제 철을 뚫을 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구멍 한두 개 정도 뚫을 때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는데, 두꺼운 철판을 한참 동안 작업해서 뚫어야 된다거나 아니면 구멍 여러 개를 작업을 하실 때는 이렇게 물을 준비하셔서 이제 사용을 하다 보면은 이 드릴 비트가 좀 뜨겁게 가열이 되거든요. 그렇게 열을 받게 되면은 이 드릴 비트의 수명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제 부러질 수도 있고 날이 금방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드릴 비트를 사용해서 어느 정도 열이 받았고 뜨거워졌다 하면은 한 번씩 이렇게 물에다가 식혔다가 다시 빼서 작업을 해주시는 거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철판이 이렇게 벽에 있는 철판이 아니라 바닥에 있는 철판에다가 작업을 하실 때는 아예 그 작업할 때다가 물을 살짝 부어서 고이게 한 다음에 거기서 작업을 하시면은 열 받는 거를 어느 정도 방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스텐용 드릴 비트로 한번 철문을 다시 뚫어 볼 건데, 스텐을 좀 뚫어보면 좋기는 하겠는데 지금 스텐이 마땅히 뚫어볼 만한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스텐 드릴 비트 갖고 스텐이랑 철이랑 다 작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간단하게 뚫어 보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간단하게 구멍이 잘 뚫렸죠? 네, 이렇게 작업을 하실 때 스텐 드릴 비트 같은 경우에는 스텐이랑 철을 다 작업을 할 수 있다. 그런데 철재용 드릴 비트는 스텐은 작업을 할 수가 없고요. 이렇게 철로 되어 있는 부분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철재용 드릴 비트나 스텐용 드릴 비트를 사용을 하실 때 좀 구멍을 크게 뚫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8mm, 9mm 이상 큰 사이즈를 한 번에 뚫으셔야 될 때, 그때 바로 그 큰 거 끼워서 바로 뚫으시면은 힘들기도 하고 뚫고자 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센터를 잡아서 뚫기가 어렵거든요. 그런 경우에 한 3mm나 4mm 되는 이렇게 조그만 드릴 비트 갖고 미리 센터를 한번 잡아주세요. 센터를 이런 식으로 잡아서 한번 구멍을 뚫어주신 다음에 직경이 큰 굵은 드릴 비트를 여기다 센터를 이렇게 잡아주시고 뚫어주시면은 좀 깔끔하게 원하는 위치에다가 구멍을 뚫으실 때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속에 사용하는 이제 이 철재용이랑 스텐용 드릴 비트 같은 경우에 나무를 뚫을 때도 좀 종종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특히나 제가 이따가 소개해드릴 이 목공용 드릴 비트가 있는데, 이 목공용 드릴 비트가 보통 한 6mm 이하 사이즈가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작은 구멍, 예를 들면 뭐 손잡이 볼트 구멍이나 이런 거 뚫으실 때 이걸로 작업하면 구멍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철재나 아니면 스텐 드릴 비트 3mm나 4mm 이 정도 사이즈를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이 부분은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목재용 드릴 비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보면은 여러분들이 보셨던 뭐 일반적인 드릴 비트하고 모양이 살짝 다르게 생겼죠. 드릴의 길이 듬성듬성 굵게 나 있고요. 그리고 끝에가 뾰족하게 되어 있습니다. 좀 일반적인 드릴 비트하고 좀 다르게 생겼고요. 이 듬성듬성한 나사 판이 나 있는 부분은 이제 타공 작업을 할 때 나무가 갈리면서 나무 찌꺼기들이 나오는데 그 찌꺼기를 이제 위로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 두꺼운 것도 이 가운데 뾰족한 부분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구멍을 뚫을 때 센터를 정확하게 잡아줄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자, 보면은 아래쪽으로는 가루가 별로 떨어지지 않고요. 찌끄레기들이 다 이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소개해 드릴 거는 이제 콘크리트용 드릴 비트가 되겠고요. 콘크리트 드릴 비트는 얼핏 보기에는 일반적인 그 드릴 비트 금속용이랑 별 차이가 없는데, 요 끝에 쪽을 보시면은 요 머리 쪽이 약간 넓적하게 돼 있거든요. 약간 날개가 나 있는 것처럼 머리 끝쪽이 살짝 납작하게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게 이제 타일용 드릴 비트도 약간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머리 쪽이 좀 더 매끈하게 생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콘크리트 벽을 뚫을 때는 해머 드릴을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해머 드릴을 사용을 하실 때 드릴 비트를 장착을 하시고, 그리고 보통 위쪽에 있거든요. 이 망친 모양이 있는 부분으로 설정을 해 놓으셔야지 이제 콘크리트를 이제 뚫을 수 있는 그 기능이 작동을 합니다. 자, 그럼 바로 뚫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뚫어 주시면은 쉽게 뚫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거는 타일 드릴 비트라고 많이 부르는 드릴 비트인데요. 말 그대로 이제 화장실에 있는 이런 타일을 뚫을 때 사용을 하는 드릴 비트입니다. 타일을 뚫으실 때 특히나 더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이 벽이 이 부분은 이제 타일이잖아요. 이 부분은 타일인데 안에 들어가면은 타일이 아니라 이제 콘크리트가 또 나오거든요. 일단은 뚫으실 때 일단은 해머 드릴을 준비를 똑같이 하셔야 돼요. 콘크리트처럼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세팅을 아까 전에 벽 뚫을 때는 이렇게 해머 망치 모양인 대로 놓고 썼다면은 타일을 하실 때는 절대로 이 처음부터 이 해머 기능으로 뚫으시면 안 돼요. 만약에 이대로 뚫으시면은 타일이 깨집니다. 거의 10중 8구는 타일이 깨지게 되기 때문에 타일을 뚫으실 때는 무조건 드릴 모양 이렇게 그려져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냥 드릴로 이렇게 돌아가기만 하는 기능을 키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네, 이렇게 타일이 뚫렸고요. 타일 뒤쪽에 이제 콘크리트가 있는데, 자, 이제 콘크리트가 나오면은 그때 이제 해머 기능으로 바꾸신 다음에 뚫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뚫어주신 다음에 여기다 뭐 이제 칼블럭 같은 거 넣으셔서 뭐 이제 고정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타일의 구멍을 뚫어 봤는데요. 제가 지금 구멍을 뚫을 때는 이제 타일용 드릴 비트 갖고 타일을 뚫은 다음에 그대로 뒤에 콘크리트까지 뚫어줬어요. 물론 이렇게 해주셔도 상관이 없는데, 타일하고 콘크리트를 한 번에 다 타일용 드릴 비트로 작업을 하시게 되면은 이 끝부분이 닳면서 무뎌지면서 처음에 타일을 뚫을 때 잘 안 뚫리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좀 그러니까 드릴 비트의 수명이 조금 더 줄어들 수 있다는 얘기인데, 타일이 뚫리고 뒤에 콘크리트가 나오면은 그때 이 비트를 콘크리트 드릴 비트로 교체해서 사용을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드릴 비트의 종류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드릴 비트로 타공 작업을 하실 때 알고 계시면 좀 유용한 소소한 팁들을 몇 가지 알려드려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구멍 뚫을 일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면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되신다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